달콤한 유혹은 이분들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네네.
또 아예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달콤한 유혹은 단기간에 뭘 뽑을 수 있다.
네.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 필터링 있게 말씀하시고 또 하반기에는 좋으시니까 또 이분들은 밝은 빛의 옷을 좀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물러서서 양보할 줄 아시고 그러면서 내 거를 점차 점차 키워나갔으면 좋겠어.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71년생 돼지띠 분들 55세죠.
네네네.
이분들 운세에 들어갈 건데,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느꼈던 감정이라든지 힘들었던 그런 감정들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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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선생님은 신점으로 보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느꼈던 감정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이분들은 되게 마음의 그 덩어리가 너무 약하세요.
네네. 아, 마음에, 네네.
마음의 덩어리. 마음의 덩어리라는 게 이게 딱딱해야지만은 나의 마음이 다치는 걸 조금 보호할 수가 있는데 이분들은 너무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리다고 표현해야 되나?
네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5살, 6살짜리 아이들의 감정을 가지고 계셔서 잘 삐지실 수가 있어요. 잘 삐지실 수 있으나 이분들이 어찌됐든 간에 뭐라 그래야 될까?
아, 네네.
호렬단신 좀 살아가시는 분들, 뭐 호라비살, 뭐 과숙살, 과부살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좀 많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분들은 아마 좀 외롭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외롭다. 아,
그 외롭게 또 사셨던 분들도 계시고 조실부모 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이분들은 내 주위에 항상 사람이 있진 않았어.
네네.
항상 외롭게 컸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아,
그래서 행복의 맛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행복의 맛을요? 아, 그러면 이분들 혼자서 우시거나 이런 것도 되게 많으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아마 우울증이나 뭐 좀 이렇게 마음적으로 다치는 것들이 되게 세셔.
네네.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안 믿어. 그러면서도 또 솔깃한 거야.
음, 네네.
그러다 보면 또 뒤통수 제대로 당하시는 거지.
아, 배신도 또 많이 당하시고.
왜냐면은 생각하는 게 조금 다른 사람에 비해서 너무 순수하게 다가오시니까.
아, 사람 자체가 순수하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네네네.
아,
그래서 이분들은 좀 제가 센 말로 표현하면은 눈치껏 하자.
네네. 눈치껏 하자.
왜냐면은 낄 때 안 끼고, 또 안 낄 때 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
네네.
또 분명 우리 이거 투자하지 말라 했는데 자기 혼자 투자를 하고 이런 것들 좀 삐딱선 조금 많이 타시거든.
아, 네네.
그래서 자기만의 생각에서 좀 빠져나왔으면 좋겠어.
아, 아, 중요하겠네요.
예.
자기만의 생각을 또 가지고 있으면은 뭐 남들이랑 이제 조금 틀려지기 때문에 뭐 시기 질투라든지 뭐 아니면 구설수도 또 오를 수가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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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래서 이분들은요, 내가 여기서 이 말을 들었다고 해서 저 말을 여기 이 말을 갖다 저쪽에다가 옮기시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게 이제 나한테 화가 되고 또다시 이 사람들은 왕따 아닌 왕따.
음, 네네. 구설, 아, 고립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처하게 되네요.
혼자 또 남게 된단 말이야. 네네네네네네. 그리고 또 이분들이 올해 또 삼재잖아.
네, 그쵸.
삼재다 보니까 이분들은 아마 금전적인 건 두 번째 쳐놓고 인간의 배신, 구설, 망신, 시비 이런 것들이 되게 세게 들어오실 거예요.
네네. 인간의 배신. 네, 망신. 아,
근데 이것도 자기가 비켜갈 수 있는 거 자기 스스로 만든 거야. 왜? 굳이 하지 말아야 될 말을 전했고 또 안 해도 될 말을 또 자기가 얘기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고립되게끔 본인 스스로를 올가매는 거야.
네네. 음.
본인 스스로가 또 생각을 한 번만 한 게 아니고 10번 해서 그 말을 뱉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뱉어지니까 그 말들을 사람들이 아픈 거지 또.
아. 네네.
자기는 비수를 꽂지 않고 자기는 거짓말 안 하고 진실을 얘기했다는데 왜 필터링이 없으니까 직선적으로 세게 만들어 아, 나 쟤랑 얘기하고 싶지 않아.
음. 네네.
그럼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피해지게 되는 거잖아.
아. 그쵸, 그쵸. 피해지게 되죠. 돼지띠분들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너무 외로우면서 좀 힘든 길을 걸어오신 것 같아요.
근데 또 다시 또 원위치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만 감안하셨으면 좋겠어.
음.
예를 들어서 이분들은 올해 이제 이별수가 되게 세게 들어온다고 표현을 할게요.
네네. 이별수가. 그러면 돼지띠분들이 을사년에는 그래도 좀 금전적이라든지 뭐 사람을 좀 이제 가까이 둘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조금 들어올 수 있으나 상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
네네. 상반기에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 이제 삼재도 삼재지만 이분들이 깔아놓은 것들이 있어.
네네.
이미 삼재를 겪기 전부터 이미 이 사람들이 행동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되게 중요시 하셔야 돼요.
아, 이미 깔아놓은 것들. 네네. 네네.
이제는 말할 때 한마디를 하시더라도 좀 이렇게 좀 생각 좀 하시고 또 사업을 하시더라도 한 번 더 뒤로 물러서서 양보할 줄 아시고 그러면서 내 거를 점차 점차 키워나갔으면 좋겠어.
네네. 음, 네. 네네.
남을 배려하라는 소리인 것 같아.
아,
이거는 할머니가.
음, 좀 이제 자기만의 생각에서 좀 빠져나오시고 배려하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이제 오면서 외로움이 좀 끝날 수가 있겠네요.
그치. 그치.
그러면 아,
너무 고립된 생활, 단절된 생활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 얼마나 속상했겠어.
그쵸. 심적으로 좀 많이 안 좋으실 것 같아요.
또 너무 믿었던 것도 탈이었던 거지.
순수하시니까 또.
그치. 너무 소년, 소녀의 감성을 갖고 계시니까.
아, 네네.
근데 이분들이 오히려 더 잘 되시는 분들도 많아.
잘 되시는 분들이
왜냐면은 소년, 소녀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때묻지가 않았어.
네네.
진실적으로 가는 거지 또.
아, 네네.
한편을 보는. 근데 그게 또 필터링이 안 되다 보니까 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그걸 또 이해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 게 그 사람들의 복이 아닐까 싶어.
아, 음, 네네.
예를 들어서 이분들은 옆에 누군가가 좀 있어줘야 돼. 누군가 좀 옆에 좀 있어줘야 돼. 항상 고독해 이분들은. 혼자서 지치고 보면은 혼자 달밤에 지쳐있단 말이야.
네네. 아,
그래서 이분들은 좀 필터링 잘 하시고 옆에 있는 사람들은 한 번씩 주의를 챙기셨으면 좋겠어.
네네. 주변을 좀 챙기면은 그래도 좋은 운기가 들어올 수가 있겠네요.
좋은 온기가 들어올 것 같아. 왜냐? 착하잖아.
그쵸.
옆에 사람들은 그 사람을 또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보면은 아까 그거는 외로워서 있는 거고 이거는 기다림이란 말이야.
네네.
그 사람들은 이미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음, 아, 사람이 다가오기를.
그래서 필터링 있게 말씀하시고 또 하반기에는 좋으시니까 또 이분들은 밝은 빛의 옷을 좀 입으셔야 될 것 같아.
네네. 아, 밝은 쪽으로,
푸른색, 바닷색.
푸른색? 푸른 계열 쪽으로 옷을 입으면은, 네네.
왜냐면은 이분들은 뭐라 해야 될까? 그 아쿠아마린 같은 하늘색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색을 좀 많이 차고 다녔으면은 더 금전적도 그렇고 여기 인간들도 그렇고 괜찮을 것 같아.
아, 인간들도 괜찮고. 오, 그래도 삼재 내에 그래도 좀 괜찮은 운기가 좀 들어오긴 하네요.
그래서 속옷 입으실 때 푸른색 계열의 옷을 입으셨으면 좋겠어.
아,
여성분들이든 남성분이든.
남성 여성 두 분 다. 그럼 삼재풀이를 하면은 더 좋은 방향 쪽으로 운이 풀리겠죠, 아무래도.
네, 그쵸. 아무래도.
아, 삼재풀이. 삼재면 정말 삼재풀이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크게 안 좋은 거를 좀 작게나마 좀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러면은 돼지띠 분들이 혹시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분들은요, 달콤한 유혹.
달콤한 유혹.
달콤한 유혹은 이분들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네네.
또 아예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달콤한 유혹은 단기간에 뭘 뽑을 수 있다.
네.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어.
단기간에. 아, 단기간에.
내가 이만큼 해주면 이만큼 줄게. 이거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때는 한 귀 듣고 흐르시고 본인만의 잣대로 가셨으면 좋겠어.
네네.
그거는 왜 그분들 너무 착해서 아 이래볼까 저래볼까 그 사람이 왜 나한테 이런 소스를 줬겠어.
그때는. 그쵸, 그쵸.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소녀 감성으로 소년 감성으로 가세요.
네. 소년 감성으로.
아니다.
아, 사탕 발림만.
사탕 발림은 아니다.
그것만 좀 피하면 그래도 을사년은 좀 무난히 보낼 수가 있겠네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돼지띠 분들에 관해서 알아봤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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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물론 저희가 한 분을 모셔다 두고 이렇게 점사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운기라든지 조심해야 될 것들 이런 거를 확인하고 싶으시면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 점사로 이렇게 풀어가시면은 을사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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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